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이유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효린의 민박에 출연했던 정다미 씨가 아이유에 대한 미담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정다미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큐 앤 에이 영상을 올렸는데요. 정다미 씨는 효린의 민박 출연 이후 삶의 변화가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혼자 쇼핑몰을 하게 된 것도 효리 언니와 대화를 나누고 자존감이 올라가서 삶의 변화가 생겨서였다. 제 삶의 변환점이 된 게 그게 아니었나 싶다라고 전했는데요. 출연진과 연락을 하냐는 질문에 에스엔에스로 가끔 안부를 묻는다. 효린의 민박에서 지은이를 만났는데 동갑이라 친구처럼 말 놓고 잘 지냈다라고 말문을 열었는데요. 이어 현실에 돌아온 후 지은이 인스타를 봤다. 팔로워가 백만이 넘더라. 상상도 못할 정도더라. 아, 얘는 연예인이고 나는 일반인이라는 걸 서울에서 느꼈다. 막상 거기선 연예인이라는 걸 못 느꼈다. 수수한 새로 사귄 친구 같았다. 서울 와서 연락할 생각도 못했다 라고 털어놨는데요. 정다미 씨는 촬영하며 제주도에 왔으니 제주 캔들을 사고 싶다고 지은이하고 언니한테 이야기를 했다. 같이 사러 가기로 했는데 밥 먹고 노느라 못 샀다. 촬영이 끝나고 서울로 왔는데 며칠 있다가 지은이에게 연락이 왔다라고 일화를 전했습니다. 아이유는 정다미 씨에게 제주 캔들 사진을 찍어서 너가 생각난다 라며 연락을 한 것인데요. 이에 정다미 씨는 내 생각을 해주고 먼저 연락해줘서 고마웠다 라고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스토어 팜으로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생긴 일화도 전했는데요. 그는 어떤 분이 주문을 해줬다. 벨트도 검은색, 갈색, 바지도 색깔별로 주문을 해줬다. 삼십에서 사십만 원어치 주문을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생각했다. 나중에 지은이가 잘 입을게 이러면서 연락을 했다. 진짜 고마웠다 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소식인데요. 아이유가 total sleep care 브랜드 이브자리의 전속 모델로 발탁이 되었습니다. 이브자리는 아이유의 성실함과 선행에 앞장서는 모습이 회사가 추구하는 가치와 부합한다고 판단해 아이유를 이브자리와 자사 개인 맞춤형 브랜드 슬립 앤슬립의 새 얼굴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브자리는 회사와 모델이 공통으로 가지는 전문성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아이유가 주는 포근함과 상큼함을 더해 브랜드 이미지에 신선함을 불어넣고 엠지세대 공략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이후 이브자리는 아이유가 모델로 나서는 첫 신규 티비 광고를 제작해 선보일 예정이며 이를 기점으로 다양한 채널에서 아이유와 함께하는 마케팅 활동을 본격화합니다. 이브자리 홍보팀장은 이브자리 새 얼굴인 아이유는 모든 분야를 아울러 가장 트렌디하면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는 스타라 생각하며 특히 젊은 세대로부터 많은 공감과 소통을 이끌어낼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며 신뢰 높은 이브자리의 브랜드 이미지에 새 모델의 포근함을 더해 이브자리만이 말할 수 있는 좋은 잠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아이유의 미모가 눈길을 끌었는데요. 지난 십오일 삼성카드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는 아이유를 메인으로 한 이천이십일 년 달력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달력 속에서 아이유는 다양한 착장을 소화하고 있었는데요. 어떠한 표정과 포즈를 선보여도 빛이 나는 아이유의 미모는 공식 팬클럽 유애나의 심장을 저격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아이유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